평균수익률법, 회계적 이익률법.
총 투자액에 대한 평균 순수익의 비율을 구하여 투자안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비할인법이다. 투자 판단은 투자안의 이익률이 목표 이익률보다 크면 투자를 채택한다.
회계적 이익률법에서는 투자안의 이익률이 목표 이익률보다 높은 투자안 중에서 이익률이 가장 높은 투자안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포락지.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가 침식되거나 지반이 무너지거나 절토되어 수면 밑으로 잠기거나 하천 등으로 변한 토지를 말한다.
포락지는 물에 의한 침식으로 인해 수면 아래로 잠기거나 하천으로 변한 토지를 말한다.
포트폴리오 효과.
투자자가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할 때 투자자가 소유하는 여러 종류의 자산의 집합을 포트폴리오라고 한다. 포트폴리오 효과란 투자 결정 시 분산 투자함으로써 비체계적 위험을 제거하거나 감소시키고 분산된 자산으로부터 결합편익이 얻어지는 현상을 말한다.
개별 부동산의 특성으로 인한 비체계적 위험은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통해 감소될 수 있다.
표준지공시지가.
표준지는 일정한 지역마다 그 지역의 토지를 대표할 수 있는 표준적 이용이나 규모가 되는 토지를 말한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1월 1일을 기준으로 감정평가사를 통해 조사평가하여 결정한 단위 면적당 가격을 말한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토지거래의 지표가 되거나 국공유지 처분 취득, 환지 처분, 수용 등에 활용된다.
표준지 공시지가에 대한 이의신청의 내용이 타당하다고 인정될 때에는 해당 표준지 공시지가를 조정하여 다시 공시하여야 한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토지시장에 지가정보를 제공하고 일반적인 토지 거래의 지표로 활용된다. 표준지 공시지가에 이의가 있는 자는 그 공시일부터 30일 이내에 서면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이를 신청할 수 있다.